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강사입니다. 지난 주말에 제주의 첫 단풍이 시작되었습니다. 날이 많이 쌀쌀해지면서 예상보다도 일찍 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이 다른 지역의 경우에는 이미 절정기에 접어들었지만 제주 한라산의 경우에는 시월 말경에 절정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가족과 다 같이 한라산의 단풍 구경을 가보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 제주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신호가 울리자 물속에서 아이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닙니다. 맨손으로 광어를 잡기 위해서인데요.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모습에 보는 사람도 애가 탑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는 광어 대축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볼거리들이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광어를 이용한 스테이크, 강정 등 다양한 음식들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축제 와가지고 어, 회가 아니라 뭐 초밥이든 스테이크든 어묵이든 다양한 식재료 이용해가지고 광어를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주 광어는 전국 광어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현재 세계 십여 개국에 수출될 정도로 제주의 기반 산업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 제주 광어의 우수성을 알리고 판로를 넓힐 계획입니다.
지역에서 더욱 도민들이 즐겨 찾을 수 있는 그런 명품이 돼야 된다. 지역 마케팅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이번 축제를 계속 이어가는 것입니다.
제주 메밀을 주제로 한 축제도 개최됐습니다. 제주는 우리나라 최대 메밀 생산지로 제주 문화와 연관성이 많은 작물입니다. 아이들도 하얀 메밀밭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하얀 색깔도 있고 핑크 색깔도 있고 눈 내리는 것처럼 좀 예쁘게 돼 있어서 신기했어요.
태풍으로 연기됐던 축제들이 도내 곳곳에서 이어진 주말, 제주는 깊어간 가을만큼 즐거움으로 풍성해졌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올해 김만덕상 수상자로 봉사부문의 강영희 씨, 경제인 부문의 좌옥화 씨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봉사부문 수상자인 강영희 씨는 지난 이십 년간 서부 경남 제주도민회 회장과 부회장 등을 역임하며 불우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경제인 부문 수상자인 좌옥화 씨는 서귀포시 서홍동 출신으로 일본에서 사업가로 활동하며 삼십구 년간 재일교포들이 일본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매년 십이만 엔씩 기부하고 재일한국인과 고향을 연결하는 교두보 역할을 했습니다. 감귤과 월동채소 수확을 지원하기 위한 국민수확단이 다음 달부터 운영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제주농업인력지원센터를 통해 국민수확단을 다음 달부터 십이월까지 운영하기로 하고 오는 십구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도외 지역 인력에 대해서 일 인 일 박당 만 오천 원, 상해보험료 일 인 일 일당 천오백 원을 지원하고요. 항공료는 십 일에서 이십 일 미만은 편도 항공료, 이십 일 이상은 왕복 항공료와 이동에 따른 차량 임차료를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산지천 광장에 나와 있어요. 이 날씨도 좋아서 이렇게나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탐라문화제 그 이 일째가 되는 날인데요. 이렇게나 많은 행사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길 한켠으로도 쭉 부스들이 많이 있어요. 헉, 맛있겠다. 이렇게 제주 생활한복도 구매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액세서리도 팔고 있습니다. 네, 이 행사는요, 온 마을이 다 행사장이 돼서 산지천 일대부터 칠성로 그 마을 전체가 행사고 축제장입니다. 네, 이거는 제주의 물허벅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제주 어른들이 물을 길어다 쓸 때 사용했던 물 항아리예요. 저도 아까 체험을 해봤는데 정말 무겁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장군 옷을 입어봤는데요. 어떤가요? 포스가 나지 않나요? 막 어우동 옷도 되게 인기가 많대요. 그리고 한복도 있고 다양한 옷이 있으니까 와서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성량의 가수분을 발견했어요. 네, 밤이 깊었습니다. 해가 져도 탐라문화제의 열기는 좀처럼 식지 않는데요.
바닥이 하도 고무라로 난 걱정이오다 걱정.
어, 정말 맛깔나는 연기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날씨가 추워도 이렇게 다들 집중해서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다들 안에 들어가세요. <laughs> 십 대 말대들이 지금 무대를 향합니다. 사람 다리에 소화를 하고 있네요. 정말 소를 다루듯이 아주 정성스럽게 모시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번 대회의 하이라이트인 이 벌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 있는데요. 제가 이 뜨거운 현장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풍물 소리는 듣기만 해도 신이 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오늘 제주 탐라문화제를 즐겼는데요. 정말 즐겁고 유익하고 제주의 다양한 전통 문화를 알 수 있었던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제주에는요, 시월에 더 많은 행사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다양한 행사를 즐겨보세요. 행사 정보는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평화의 섬 제주에 빛의 바람이 붑니다. 제주 라이트 아트 페스타는 빛을 매개로 한 조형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제주 라프에서 세계 조명 예술의 거장들의 작품을 만나보세요. 야간 개장은 오후 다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열립니다.
네, 벌써 시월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도 따뜻하겠는데요. 이 제주시의 경우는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도 오 도가량이나 크게 오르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어제보다도 일 도가량 오르겠지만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쌀쌀합니다. 나오실 때는 든든한 옷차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기도 많이 건조해지고 있으니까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으니까요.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최고 기온 서귀포 이십이 도, 성산과 고산, 제주시는 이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고요. 오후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제주 해상에도 구름이 지나는 가운데 물결은 전해상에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남쪽 먼바다에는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부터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아집니다. 오늘 제주기점 선박은 모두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공항에는 구름만 많을 뿐 별다른 특보는 없겠고요. 전국공항에 대체로 무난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항공편은 모두 정상 운항되고 있고요. 다만 월요일인 만큼 공항이 많이 혼잡합니다. 실시간 운항 정보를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오늘의 날씨 정보였습니다.
제주에 대한 모든 것, 나우제주플러스. 나우제주 플러스에는 제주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직접 알려주는 제주의 소식, 지금 제주. 놓칠 수 없는 제주의 hot place와 즐길 거리를 소개하는 구석구석 제주. 제주의 실시간 날씨 정보와 문화 정보를 전해드리는 YOLOWA 제주. 제주 곳곳의 실시간 풍경과 실제 도로 위를 달리는 듯한 슬로우 제주.
그리고 청정 제주의 엄선된 제품들을 소개하는 쇼핑몰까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주의 모든 것, 나우제주 플러스.